Dream high.
I dream high, 난 꿈을 꾸죠. 힘들 때면 난 눈을 감고
오늘 일단 경기장 도착했을 때 뭔가 몸이 너무 컨디션이 너무 좋아서 뭔가 내가 오늘 팀을 위해서 형들한테 내가 미리 형 내가 오늘 한 컷 할 것 같아요. 지켜봐줘. 저는 그냥 오늘 선제골의 의미만 그냥 첫 골, 프로 데뷔 첫 골에만 의미를 두고 그냥 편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어린 새처럼 자꾸 내가 할 수 있나 내 꿈이 이루어질까 내딛는 걸음 걸음걸음이 다시 두려워질
어, 저도 믿겨지지가 않는데 어떻게 형들이 다 도와줘서 더블이라는 것도 해보고 지금 어떻게 기분이 그냥 저 지금 뭐, 뭐 몸으로도 표현 못할 것 같아요.
순간을 계속 떠올리며 일어나죠. I can fly high, 나는 믿어요. 언젠가 난 저 하늘 위로 날개를 펴고 누구보다도 자유롭게 높이 날아오를 거예요.
넘어진 날 일으켜줄 용기가 필요하죠.
아, 처음에 되게 부담스러웠는데 그래도 그래도 전반기에 제가 한, 그런 부분들에 자신감이 얻은 그런 게 있으니까 그냥 뭐 떨리지도 않고 막상 들어가니까 또 재밌더라고요. 일단 그 K리그로 돌아가서 후반기 리그를 일단 잘하면 여기서도 자연스럽게 경쟁 부분에서도 제가 좀 더 유리한 그런 핸디캡을 얻지 않을까 좀 그렇게 생각하면서 잘해야죠.
난 눈을 감고 꿈이 이루어지는 그 순간을 계속 떠올리며 다시 일어나죠. I can fly high, 나는 믿어요. 언젠가 난 저 하늘 위로 날개를 펴고 누구보다도 자유롭게 높이 날아오를 거예요.
Dream high, a chance to fly high. 아픔들은 이제 모두 다 bye bye. 하늘에 있는 저 별들처럼 높이 날아봐 네 꿈들을 펼쳐보는 거야. Time for you to shine. 이제부터 시작이야. Gotta make it mine. 네 손으로 이뤄가. 미래 두려워하지 마. 이젠 힘껏 자신 있게 걸어가. Destiny 숙명이지. 멈출 수 없는 운명이 지금 우리 눈앞에 펼쳐지지. 이건 너를 위한 whole new fantasy. 그러니 이제부터 여기 내 손을 잡아. 우리의 목표는 지금부터 하나.
일단 처음이어서 좀 더 설레고 약간 좀 긴장되고 좀 그런 기대해 주시는 많은 분들한테 좀
꿈과 미래 포기하지 않아.
제가 좋은 모습으로 좀 보답해드리고 싶은데 그런 심리적인 부분에서는 약간 좀 많이 고민이 되는 부분인데, 그건 제가 더 훈련할 때나 더 집중하면 충분히 더 그런 기대에 충분히 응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고요. 첫 국가대표인 만큼 일단 제가 보여줄 수 있는 최대한 컨디션을 끌어올려서 제 모든 걸 한번 보여주고 가야 될 것 같아요. 화이팅!